1936년 한 여성이 연인을 교살한 후 그의 성기를 잘라 가방에 넣고 며칠간 도시를 돌아다녔습니다. 이 사건은 온 나라를 공포와 흥미로 들썩이게 만들었죠. 믿기 힘든 이야기지만 일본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이제 이 섬뜩하면서도 기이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다 아베라는 이름을 들으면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여전히 몸서리를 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범죄를 넘어서서 인간의 욕망과 집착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극단적인 사례가 되었거든요. 하지만 이 모든 광기의 시작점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훨씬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1905년 도쿄에서 태어난 사다 아베의 어린 시절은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였습니다. 중산층 가정의 막내딸로 자란 그녀는 다른 형제 자매들과는 달리 특별한 관심을 받으며 성장했죠. 당시 높은 유아 사망률로 인해 살아남은 자녀들은 더욱 소중히 여겨졌고 아베 역시 그런 혜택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아베가 어릴 때부터 보인 반항적인 성향이었습니다. 그녀는 학교를 자주 빠지고 대신 전통 악기인 샤미센을 배우는데 시간을 보냈어요. 당시 샤미센은 게이샤들이 연주하는 악기로 여겨져서 일반 가정의 딸이 배우기에는 다소 부적절하다고 생각되었죠. 게이샤라는 존재는 아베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하나의 로망이었어요. 그들의 화려한 옷차림, 자신감 넘치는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남성들을 매혹시키는 능력이 어린 아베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그녀는 진한 화장을 하고 다른 또래 소녀들과는 전혀 다른 스타일의 옷을 입으며 마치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족 내에서의 갈등은 점점 심화되어 갔어요. 특히 형제 자매들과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아베는 종종 집에서 쫓겨나다시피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자 그녀는 자연스럽게 거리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비슷한 처지의 아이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죠. 그러던 중 14세의 아베에게 인생을 바꿔놓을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알고 지내던 나이 많은 학생에게 성폭행을 당한 거예요. 처음에는 가족들이 그녀를 지지하는 듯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아베가 문제를 일으킨다고 통제할 수 없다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당시 일본 사회의 여성에 대한 인식입니다. 성폭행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아베는 오히려 가족으로부터 비난을 받았죠. 이는 당시 여성의 순결을 극도로 중시하던 사회 분위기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1922년 아베의 가족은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17세의 아베를 요코하마의 기샤 하우스에 팔아버린 거죠. 공식적으로는 게이샤가 되기 위한 훈련을 받는다는 명목이었지만 실상은 매춘굴에 가까웠습니다. 아베의 여동생은 나중에 언니가 항상 게이샤가 되고 싶어 했다고 증언했지만 아베 본인의 기억은 전혀 달랐어요.
그녀는 자신이 가족에게 버림받았다고 느꼈습니다. 어린 시절의 로망이었던 게이샤의 세계는 현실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진정한 게이샤가 되기 위해서는 어려서부터 체계적인 훈련을 받아야 했는데 늦게 시작한 아베에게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죠. 요코하마의 기샤 하우스에서 아베가 맡은 일은 주로 하급 고객들을 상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술적인 공연이나 고급 접대와는 거리가 먼 단순한 성매매에 가까웠어요. 그녀는 이곳에서 5년간 머물렀는데 그 기간 동안 매독에 감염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합법적인 매춘업에서 성병은 흔한 직업병이었어요. 하지만 매독에 걸린 여성들은 정기적으로 신체 검사를 받아야 했고 이는 그녀들의 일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죠. 아베는 결국 이 생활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오사카로 이주해서 도비타 사창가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이곳은 일본에서 가장 큰 합법적인 홍등가 중 하나였지만 아베에게는 또 다른 감옥이었습니다. 그녀는 고객들의 돈을 훔치고 계속해서 도망치려고 시도했어요. 하지만 매번 엄격한 감시 시스템에 의해 붙잡혔죠. 2년 후 아베는 마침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웨이트리스로 일하기 시작했지만 급여는 형편없었어요. 이전에 벌던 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적었죠. 결국 경제적인 압박에 못 이긴 그녀는 다시 성매매업으로 돌아갔습니다. 1933년과 1934년 아베의 부모가 연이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장례식을 위해 도쿄로 돌아왔지만 가족들과의 관계는 여전히 냉랭했어요. 부모의 죽음은 그녀에게 깊은 상실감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과거와의 완전한 단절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도쿄에서 아베는 다시 불법 매춘업에 종사했어요. 1934년 10월 경찰의 단속에 걸려 체포되었지만 키노스 카사하라라는 남성이 그녀를 보석으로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베는 그의 정부가 되었죠. 카사하라와의 관계는 아베에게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정한 애정을 느꼈다고 할 수 있었거든요. 그들은 밤새도록 함께 시간을 보냈고 아베는 그의 손길과 관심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에도 한계가 있었어요. 아베는 카사하라에게 아내를 떠나고 자신과 결혼하자고 제안했지만 그는 거절했습니다. 그녀가 다른 연인을 만날 수 있는지 물어봐도 역시 거절당했죠. 사랑으로 시작된 관계가 점차 억압적인 감옥으로 변해갔어요. 아베는 나중에 이 시기를 새장 속의 새와 같았다고 표현했습니다. 사랑받는다고 느꼈지만 동시에 완전히 통제당하고 있다고 느꼈던 거죠. 결국 그녀는 카사하라를 떠나 나고야로 도망쳤습니다. 나고야에서 아베는 웨이트리스로 일하며 새로운 시작을 했어요. 사람들은 그녀를 따뜻하고 사교적인 사람으로 기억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코로 우마라는 고객을 만났죠. 그는 은행가이자 교수였고 정치적 야망도 가지고 있었어요.
우마와 아베의 관계는 비밀스러웠습니다. 그 식당에는 직원과 고객 간의 연애를 금지하는 엄격한 규칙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아베가 나고야 생활에 지루함을 느끼기 시작하자 그녀는 다시 도쿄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떠나기 전 아베는 우마에게 수도에서 다시 만나자고 약속했어요. 놀랍게도 우마는 그녀가 매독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도 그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1935년 11월부터 1936년 2월까지 그녀가 쿠사츠 온천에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비용을 지원해 주었죠. 1936년 1월 우마는 아베에게 인생을 바꿀 제안을 했습니다. 자신만의 식당을 열어보라는 거였어요. 하지만 그 전에 경험을 쌓기 위해 견습생으로 일할 것을 권했죠. 그래서 아베는 2월 1일부터 요시다야라는 식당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시다야의 주인은 이시다 키치조라는 42세 남성이었어요. 그는 장어 요리사로 시작해서 점차 성공한 인물이었습니다. 아베에게는 완벽한 멘토로 보였죠. 하지만 실제로 식당을 운영하는 것은 그의 아내였고 이시다 자신은 바람둥이로 유명했어요. 처음에 아베는 이시다의 접근을 거부하려고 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우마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우마와의 관계가 육체적으로 만족스럽지 못했던 아베는 결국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4월 중순 두 사람은 성관계를 시작했어요. 이시다와의 관계는 아베에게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를 잘생기고 매력적이라고 묘사했지만 무엇보다 그가 자신을 만족시켜주는 방식이 특별했다고 했어요. 이전에 만난 그 누구도 해내지 못한 방식으로 말이죠. 1936년 4월 23일 두 사람은 마치아이에서 하룻밤을 함께 보내기로 했습니다. 마치아이는 은밀한 만남을 위한 일종의 러브 호텔이었어요. 하룻밤만 머물 계획이었던 그들은 무려 4일 동안 그곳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4월 27일 그들은 다른 마치아이로 옮겼어요. 이번에는 후타코타 마가와 지역이었죠. 그곳에서도 그들의 열정적인 관계는 계속되었습니다. 심지어 게이샤가 노래를 부르러 들어와도 술을 따라주러 와도 그들은 멈추지 않았다고 해요. 아베에게 이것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강박관념에 가까웠어요. 그리고 이 강박관념은 곧 훨씬 더 위험한 형태로 발전하게 됩니다. 며칠을 함께 보냈지만 아베에게는 여전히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우에노의 또 다른 마치아이로 이동했습니다. 이시다는 5월 8일까지 무려 2주 동안 자신의 식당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이 기간이 끝나자 아베는 점점 더 불안정해졌습니다. 그녀는 술을 많이 마시기 시작했고 마침내 진정한 사랑을 경험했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이시다가 아내 곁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며 분노에 휩싸였죠. 아베의 마음속에는 어두운 생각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없다면 그 누구의 것도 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 말이에요. 이는 단순한 질투를 넘어선 병적인 소유욕의 발현이었습니다.
1936년 5월 9일 운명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아베는 한 연극을 관람했는데 그 내용이 여성이 연인을 칼로 찌르는 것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며 아베는 깊은 공감을 느꼈어요. 어쩌면 나도 이시다에게 그렇게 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러면 그가 나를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죠. 이틀 후인 5월 11일 아베는 주방칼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시다와 만났을 때 그의 얼굴에 칼을 들이대며 소리쳤어요. 당신은 다른 여자를 위해 그 기모노를 입었어. 그 죄로 당신을 죽이겠어. 놀랍게도 이시다는 이를 단순한 연인 간의 장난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아베를 달랬어요. 그들은 화해하고 다시 우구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근본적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어느 날 아베는 이시다의 성기에 칼을 들이대며 말했습니다. 넌 내 거야. 다른 여자를 만지지 못하게 할 거야. 이시다는 여전히 이를 에로틱한 게임으로 여겼어요. 그리고 그들은 성관계 중 질식 플레이를 시작했습니다. 이 위험한 게임은 점점 더 극단적으로 변해갔어요. 이시다는 이를 즐겼고 아베에게 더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국 비극적인 결말로 이어지게 됩니다. 1936년 5월 16일 밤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도달했어요. 성관계 중에 아베는 기모노에 띄인 오비로 이시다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를 2시간 동안 반복했어요. 하지만 결국 이시다의 얼굴이 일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호흡곤란을 겪었고 고통스러워하며 진정제를 복용했어요. 잠들기 전에 그는 아베에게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내가 자는 동안 목을 조르더라도 멈추지 마. 그러면 나중에 더 큰 고통을 겪을 거야. 5월 18일 오전 2시경 이시다가 그녀 옆에서 평화롭게 잠들어 있을 때 아베는 다시 오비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그의 목에 두 번 감고 힘껏 당겼어요. 이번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베는 이시다의 몸이 경련을 일으키고 호흡이 점점 느려지다가 결국 멈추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녀는 미소를 지었어요. 나중에 그녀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이시다를 죽이고 나니 마치 어깨에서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았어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었어요. 살인 후 아베는 몇 시간 동안 시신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마치 연인을 안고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아침 햇살이 방 안으로 스며들자 그녀는 부엌칼을 꺼냈습니다. 차분하고 안정된 손으로 아베는 이시다의 성기와 고환을 잘라냈어요. 그것을 잡지 표지에 조심스럽게 싸서 기모노 안 가슴 근처에 숨겼습니다. 그리고 그의 피로 허벅지와 침대 시트에 사다 키치, 우리 둘마이라고 썼어요. 그의 왼팔에는 자신의 이름을 새겼죠. 시신을 다시 정리한 후 아베는 잘린 성기를 핸드백에 넣고 오전 8시경 여관을 나섰습니다. 나가면서 직원에게 그를 방해하지 마세요. 그냥 자고 있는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걸어 나갔습니다.
그날 하루 아베는 영화를 보고 쇼핑을 하며 평범하게 도시를 돌아다녔어요. 연인의 시신 일부를 가방에 넣고 말이죠. 저녁에는 전 연인인 우마를 만나러 갔습니다. 우마를 보자마자 아베는 눈물을 흘리며 그의 손을 꽉 잡았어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라고 계속 반복했죠. 무슨 일인지 모르는 우마는 그저 다른 남자와 있었던 것에 대한 사과라고 생각했습니다. 한편 여관에서는 직원들이 이시다의 시신을 발견했어요. 성기가 잘려나간 충격적인 상태였죠. 즉시 경찰에 신고되었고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1936년 5월 19일 신문들은 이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몇 시간 만에 온 나라가 이 충격적인 사건에 주목했어요. 아베의 신원이 확인되고 우마와의 연관성이 밝혀지자 그의 정치적 경력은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사다 아베의 이름은 전국적인 화제가 되었어요. 인터넷이나 TV가 없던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최신 소식을 듣기 위해 신문 가판대 주변에 몰려들었습니다. 이런 언론의 광풍은 아베 사다 패닉으로 불렸어요. 가명으로 시나가와 호텔에 투숙한 아베는 도망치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죽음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맥주를 마시고 마사지를 받고 작별 편지를 쓰며 하루하루를 보냈죠. 살인사건 일주일 후 아베는 카이현 이쿠마산에서 이시다의 성기를 손에 쥐고 자살할 계획이었어요. 나중에 그녀는 그 절단된 부분에 감정적으로 애착을 느끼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5월 20일 오후 4시경 그녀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경찰이 그녀를 발견한 거죠. 아베는 도망치지 않았어요. 오히려 차분한 미소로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너무 격식 차리지 마세요. 사다 아베를 찾고 있죠? 바로 저예요. 경찰관들은 망설였어요. 이 부드럽고 우아한 여성이 그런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체포된 후 아베는 8차례의 신문을 받았습니다. 왜 이시다의 성기를 가져갔냐는 질문에 그녀는 머리나 몸을 가져갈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답했어요. 그의 가장 생생한 기억을 되살려주는 부분을 갖고 싶었어요. 수사관들은 그녀의 기묘한 침착함에 주목했습니다. 그녀는 부드럽게 말했고 이시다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눈이 반짝였어요. 살인사건을 설명할 때는 평화롭고 거의 기쁨에 찬 듯 보였습니다. 왜 그를 죽였냐는 질문에 아베는 명확하게 답했어요. 그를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었기 때문이라고요. 그들은 결혼하지 않았고 설령 결혼했다 하더라도 그가 바람을 피울까봐 두려웠다고 했습니다. 사다 아베의 첫 재판은 1936년 12월 25일에 열렸습니다. 오전 5시경부터 이미 많은 사람들이 법원 밖에 모여 있었어요. 전국을 충격에 빠뜨린 이 여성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였죠. 법정에서 아베는 침착하고 명료했어요. 그녀는 살인에 대한 후회보다는 대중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후회를 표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변태적인 여성과 동일시되는 것이 가장 가슴 아프다고 말했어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남자들을 알고 제가 잤던 남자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돈을 받지 않고도 할 수 있었지만 그 어떤 것도 이시다처럼 느끼게 해주지 못했어요. 그는 제가 진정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1936년 12월 21일 사다 아베는 살인과 시신훼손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검찰은 10년형을 구형했고 아베 본인은 사형을 원했지만 결국 6년형을 선고받았어요. 그녀는 도치기 여자 교도소에 수감되었고 수감자 번호는 11번이었습니다. 1940년 11월 10일 일본의 신화적인 건국 2600주년을 기념하여 그녀의 형량이 감형되었어요. 아베는 살인사건 발생 5년 후인 1941년 5월 17일에 석방되었습니다. 석방 후 사다 아베는 가명을 사용하며 조용히 살려고 했어요. 처음에는 이바라키와 사이타마를 오가며 위이라는 남자의 애인으로 지냈죠. 하지만 그녀의 정체가 드러나자마자 관계는 끝났습니다. 전후 일본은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었어요. 정부는 정치적 불안으로부터 대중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 3S 정책, 즉 스포츠, 스크린, 섹스를 장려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아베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하나의 상징으로 다시 부상했어요. 1950년대에 그녀는 도쿄의 소박한 술집에서 일하며 스포트라이트를 피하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사다 아베를 보기 위해 찾아왔어요. 영화평론가 도널드 리치는 그녀의 극적인 등장을 묘사했습니다. 계단을 내려오면서 칼을 숨겨라고 긴장한 농담을 건네는 손님들을 빤히 쳐다보는 모습을 말이에요. 그녀의 마지막 공개 출연은 1969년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라졌어요. 1970년 오시마 나기사 감독이 감각의 제국을 준비하면서 그녀를 찾았을 때 그는 과거와는 완전히 동떨어진 늙은 여인을 수녀원에서 발견했다고 해요. 이는 트라우마가 어떻게 사람의 사랑에 대한 관점을 형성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상처받고 버림받은 소녀가 어떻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사랑받고 싶어하는 여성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를 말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사랑을 느꼈을 때 그녀는 그 사랑을 너무나 꽉 붙잡아 결국 파괴해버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깊은 감정적 고통에서 비롯된 비극이었습니다. 결국 세상이 아무리 미워하려 해도 그녀는 한 남자를 죽였습니다. 이를 미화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녀를 단순한 괴물로만 치부할 수도 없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인간의 어두운 면과 상처받은 영혼이 어떻게 극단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복잡한 사례니까요. 사다 아베의 이야기가 오늘날까지도 계속 회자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녀의 이야기가 단순한 범죄를 넘어서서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감정들, 마이너스, 사랑, 질투, 소유욕, 그리고 절망을 극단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일 겁니다.
그녀의 삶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사회가 개인에게 가하는 상처가 얼마나 깊고 지속적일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어린 시절의 성폭행, 가족의 배신, 그리고 사회적 소외는 그녀를 점점 더 극단적인 방향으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녀의 선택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해요. 비슷한 상처를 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모두가 살인자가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아베의 경우 그녀의 개인적인 성향과 환경적 요인이 결합되어 이런 극단적인 결과를 낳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또한 당시 일본 사회의 여성에 대한 인식과 대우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성폭행 피해자를 비난하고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여성을 성매매업으로 내모는 사회 구조 말이에요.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베에게 건강한 사랑의 개념이 형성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녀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는 없어요. 이시다 역시 한 명의 인간이었고 그에게도 가족이 있었습니다. 아베의 극단적인 소유욕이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 것은 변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요. 사다 아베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사랑과 집착의 경계는 어디인가? 상처받은 과거가 현재의 행동을 얼마나 정당화할 수 있는가? 사회는 개인의 극단적 행동에 어느 정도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가? 이런 질문들에 대한 명확한 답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인간 본성의 복잡함과 사랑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깨달을 수 있어요. 오늘날에도 비슷한 사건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스토킹, 데이트 폭력, 극단적인 질투로 인한 범죄들 말이에요. 사다 아베의 이야기는 이런 현상들을 이해하는 데 하나의 참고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건강한 사랑과 병적인 집착을 구분할 수 있는 교육의 중요성도 있고요. 사다 아베는 분명 가해자였지만 동시에 한 사회의 피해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흥미로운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결국 그녀의 이야기는 인간이라는 존재의 복잡함을 보여주는 극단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증오, 애정과 집착, 희망과 절망이 뒤섞인 한 인간의 삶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것이 사랑이 집착으로 뒤틀린 것일까요? 그녀의 과거가 그녀를 그 지경까지 이끌었을까요?